종이로 총을 만들어서 이게 나간다고요? 아, 나무 냄새가 확 나네. 딱 하면 이제 장전이 되는 거야. 디자인 하나는 기가 막힌 것 같아. 뚝! 안녕하세요. 대신 골라보는 남자 대골남입니다. 자, 오늘은 어떤 제품일까요? 헐! 총? 이거요, 총인 것 같은데. 아, 지금 이거 총을 지금 만들으라고 지금. 종이야?
종이, 골판지 같은 재질 같아요.
아, 종이로 총을 만들어서 이게 나간다고요? 고무줄 총? 우리가 어릴 때 그 나무젓가락으로 고무줄 이렇게 총 쏘는 거 있잖아요. 아, 요즘 애들은 모르겠다. 그런 비슷한 것 같긴 한데, 근데 종이로 만든다는 게 난 좀 그게 힘이 되나? 이거 뭐야, 진짜 종이야. 아, 종이가 근데
금방 만들겠는데?
굉장히 두껍네. 짱짱해. 이건 뭐 거의 나무 같은 거야. 많이 복잡한 것 같진 않네요. 고무줄. 아, 이게 총알인가? <laughs> 이게 총알. 뭔 고무줄만 한 보따리 줬대. 스프링. 아, 빼빠. <laughs> 사포, 사포. 아, 나무 냄새가 확 나네. 이 종이가 아니네. 두께 나름 있어요. 고무줄이라서 좀 위험하지 않을까? 설마 이거 가지고 뭐 닭 잡고 뭐 새 잡고 이러진 않을 거 아니야. 만들어 봅시다. 어따, 이거 디테일 보소. 이렇게 완성을 시켰습니다. 제가 이거 조립하는데 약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맞추는 것도 어렵지 않고 이런 거 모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나도 지금부터 모아볼까? 그리고 이 안에 고무줄이 들어있어요. 길더라고. 이렇게 딱 하면 이제 장전이 되는 거야. 아이씨, 나 군대 있을 때 총 좀 쐈는데. 아이들이 만드는 거 조금 힘들어요. 부모님이 옆에서 좀 도와주신다든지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디자인 하나는 기가 막힌 것 같아요. 뭐 이게 살상 무기가 아니니까 <laughs> 이거 뭐 사람 쏠 거 아니잖아요. 그냥 저런 과녁 해가지고 재밌게 놀 수 있는 최고의 놀이기구인 것 같습니다. 아, 오, 이걸로 밥 내기 하면 재밌겠다. 샤. 아유, 고무줄 엄청 쓰네. <laughs> 아, 연발이 되네. 여기 하나 걸었잖아요. 이걸 하나 딱 제끼면 딸깍 하고 소리가 나. 여기다가 걸고 번 장전. 오케이, 한 발.
오케이, 두 발째 맞췄어요. 오, 뭐 연속으로 또 맞췄어. 죄송합니다. 이 조립하는 것부터 가지고 노는 것까지 나는 만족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장난감 총을 만들어 봤습니다. 여러분도 만약에 심심하거나 하시면 1시간 순삭입니다. 금방 가네. <laughs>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다시 또 찾아오겠습니다. 다음에는 어떤 걸까요?